아,
<laughs> 유튜브 촬영합니다. 대표님 여행사 사장님이시잖아요.
예, 예.
여행사 사장님께서 지금 크루즈를 배우고 싶으시다고 오셨는데 지금 어떤 마음으로 오셨는지 한 말씀 좀 해주세요.
응. 아, 그냥 조금 새로운 분야고 한번 하니까 이제 양 기존의 그 패키지로 가는 상품들은 좀 한계가 온 것 같고, 그래서 좀 새로 한번 개척해 보려는 분야가 크루즈 같아서 한번 방문을 드린 겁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 크루즈를 혼자서도 하실 수 있으실 텐데 여기까지 오셨던 이유는?
그러니까 좀 광범위하고 이래서 좀 그냥 손님이 상담을 했을 적에
네. 네.
그냥 상담 내용을 좀 힘드니까 그래서 조금 좀 스킬 같은 걸 배워야 안 되지 않겠나 싶어서 방문하게 됐습니다.
아,
지금 아까 전에 5월 30일 사세보 같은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그러니까 좀 좋은 내용을 좀 주시면 한번 홍보도 해보고 뭐 그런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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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변 다른 여행사 사장님들도 요즘에 되게 많이 힘들다는 말씀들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사실 일반 여행의 컴도 사실 굉장히 작잖아요.
지금 뭐
하나투어나 모두투어나 예약을 하면.
예약을 하면 커미션이 보통 프리미엄 같으면 7%, 일반 세이브 같으면 5% 정도의 커미션으로서 이렇게 컴을 받아가지고 좀 먹고 살기가 좀 힘 빡빡하지 않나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.
맞죠. 그리고 또 요즘에 손님들이 사실은 우리 여행사 사장들만큼이나 또는 그보다 더 많이 똑똑한
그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여행 관련해가 느끼는 부분들은 저 앞 일요일 날 23일 날, 2월 23일 날 김해공항을 갔는데 사람들은 엄청 붐벼요.
너무너무 많은데.
근데 실질적으로 패키지로 가는 손님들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.
정말.
그럼 그냥 개인적으로 자유여행을 가든지 이렇게 그 다음에 개별 여행, 자유여행 내지 그냥 친지가 있어서 가든지 그런 식으로 여행을 가지, 그 패키지 여행 가는 상품 사람들은 많이 줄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
맞습니다.
그리고 여행사들도 지금 많이 힘든 상태고 조금은 좀 먹고 살기 좀 팍팍할 정도로 힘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느껴서 이렇게 한번 다른 탈출구를 뚫어보고자 한번 크루즈 여행 설명을 한번 들어볼까 싶어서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
와, 그래도 대표님 적극적으로 이렇게 새로운 길을 모색하려고 오셨기 때문에 분명히 금방 더 성장하시고 꼭 성공할 것이라고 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함께 상품도 만들고 광고도 함께 모객도 하고 함께 여행도 하고 함께 돈도 벌고.
예.
네, 화이팅 한번 합시다.
네, 화이팅!
네, 화이팅! 네, 감사합니다.